Caught in the mornings, held in the silence. You with your coffee, bathed in light. I'm immersed, so there's no use making reasons to refuse any part of you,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원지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가장 사랑스러운 봄꽃들을 모아서 세상에서 제일 예쁜 화분을 고르고요.
part of you.
온 마음을 가득 담아 봄화분을 만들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봄화분을 만들어 보았어요.
And it takes it out of me that I have to watch you break it perfectly.
언젠가 한국에 갈 기회가 된다면 멋진 화분에 예쁜 화초들을 모아 심고 연두님들을 직접 뵙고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어요. 기다려 주실 거죠? 세상에서 제일 예쁜 화분을 골라서 화초를 심고 싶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예쁜 토분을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철제 바구니를 이용해서 오히려 러스틱한 화분으로 꾸며보기로 했어요. 철제 바구니에 코코넛 라이너를 깔았는데요. 라이너가 좀 커서 반으로 자른 후에 다시 바닥 밑으로 가위집을 넣어서 크기를 좀 줄였습니다. 저는 모아 심는 화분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정원 안에서도 또 작은 화분 안에서도 그리고 사람들 역시도 함께 모여서 아름다운 모습이 참 좋더라고요. 이번 화분 안에는 사랑스러운 봄화초들을 많이 많이 담고 싶어서 욕심껏 골라보았습니다. 한국의 크리스마스 장미로 알려져 있는 헬레보르를 골랐습니다. 사실 헬레보르는 겨울에 피는 크리스마스 로즈와 2, 3월에 피는 랜턴 로즈로 약간 다른 종류가 있는데요. 저는 헬레보르로 통일해서 부를게요. 헬레보르는 3, 4주 정도 꽃을 피우는데요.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잘 자라고요. 반그늘에서 잘 자라죠. 이른 봄에는 햇빛이 많은 곳에 두어도 오히려 꽃을 많이 피우는 데 도움이 되지만 꽃이 진 후에는 완전 양지에 놓아두시면 쉽게 시들어버릴 수 있어요. 실내 베란다 식물로 잘 자랄 수 있는 화초입니다. 하지만 헬레보르는 잎과 줄기, 뿌리 등에 모두 독성이 있어요. 아기를 기르시는 분이나 반려동물이 식물의 잎을 물어뜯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면 절대로 기르면 안 되는 화초이기도 하죠. 함께 심을 화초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운간초를 골랐습니다. 운간초 역시 배수가 잘 되는 비옥한 토양에서 잘 자라는 화초이고요. 화분의 겉흙이 충분히 마르고 난 후에 물을 주시는 것이 좋아요. 운간초는 산에서 잘 자라는 야생화 종류입니다. 여름에 시원한 그늘에서 잘 자라죠. 그래서 여름에는 너무 덥지 않은 그늘진 곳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운간초의 뿌리도 실처럼 가늘죠? 옮겨 심으실 때 뿌리를 너무 많이 털지 않는 편이 더 좋겠습니다. 노란 연두색의 이 화초는 크리핑 제니인데요. 제가 한국 이름을 못 찾았어요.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크리핑 제니는 화단에 심지 않고 이렇게 모아 심는 화분에 가끔 깍두기를 심어주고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작지만 금방 화분 가운데로 흘러내리면서 화분의 균형미를 잡아주죠. 노랑 연두의 색도 참 예쁘죠? 크리핑 제니는 어느 정도의 햇빛에서도 또 그늘에서도 정말 잘 자라고 번식이 빠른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크리핑 제니는 옮겨 심을 때 흙을 다 털어내셔도 금세 다시 뿌리를 내리고 건강하게 잘 자라는 생명력이 강한 화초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사랑스러운 봄꽃 잉글리시 데이지를 함께 심어보았는데요. 잉글리시 데이지는 씨앗 발아도 또 삽목도 아주 잘 되는 화초예요. 잉글리시 데이지는 다년초인데요. 가을에 씨앗을 뿌려서 이듬해 꽃을 피워도 아주 풍성하게 꽃을 피우곤 하죠. 다음 기회에 삽목법과 파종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어초도 함께 심었는데요. 금어초는 키가 큰 것도 있고 이렇게 작고 귀여운 모습을 가진 것도 있죠. 꽃의 색이 정말 다양하고요. 수명이 짧은 다년초지만 1년초로 많이 길러지고 있어요. 제가 선택한 헬레보르가 흰색으로 피어서 분홍빛과 초록색으로 변해가는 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분홍빛과 흰색이 조화가 되도록 화초들의 색을 골라보았습니다. 헬레보르가 시든 후에도 헬레보르는 예쁜 잎을 지니고 있는 화초이기 때문에 오래 꽃을 피우는 운간초와 잉글리쉬 데이지, 금어초 등으로 2달 이상 예쁘게 꽃을 즐길 수 있는 화분입니다. 이벤트 화분으로 모든 연두님들께 만들어드리고 싶은 화분이에요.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으로 어느새 구독자 6만 명을 향해 가고 있어요. 부족한까지도 잘했다고 칭찬해 주셔서 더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감사 이벤트를 진행해 보면서 어떤 것을 상품으로 하면 연두님들께서 좋아하실까 생각했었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유튜버분들이 협찬을 통해 이벤트를 진행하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 협찬을 고려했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제가 직접 돈을 지불하고 상품을 구입해서 드리는 선물이라면 더욱 감사의 마음을 담은 뜻깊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 선물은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이번 이벤트 선물은 대부분의 연두님들이 한국에 거주하시기 때문에 한국에 계신 연두님들 30분, 그리고 상대적으로 구독자 수가 적은 미국에서는 3분의 연두님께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준비했어요. 다른 나라에 계신 연두님들께는 정말 죄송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께는 수제 토분으로 이고요 토분을 이벤트 상품으로 준비했어요. 화분이란 옷과 같아서 화초를 어떤 화분에 심느냐에 따라 식물이 돋보이기도 하고 초라해 보이기도 하죠. 미국에서 이렇게 예쁜 토분을 구입하는 것이 정말 어려운데요. 이고요 토분과 같이 멋지고 예쁜 토분을 구할 수 있는 한국에 계신 여러분은 정말 행운입니다. 제가 부탁을 드리지도 않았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고요 토분에서 배송비를 부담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살고 있는 미국에 계신 세 분의 연두님들께는 가드닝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앞치마를 선물로 준비했어요. 남성이든 여성이든 모두 쓰기에 무난한 색으로 골라보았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댓글을 쓰는 처음에 이벤트 참여라고 쓰신 후에 제가 드리는 질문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첫 번째 여쭤보고 싶은 것은 기르고 싶은 화초 혹은 영상으로 만들어졌으면 하는 내용이 있나요? 두 번째로는 식물을 기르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하는 내용인데요. 말씀드린 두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자유로운 생각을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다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질문사항이 없으시면 이벤트 참여라고만 적으셔도 무관합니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벤트의 질문은 글쓰기 경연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좋은 글 혹은 감동적인 댓글을 쓰려고 애쓰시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질문사항을 전부 영상으로 만들어 알려드린다는 약속은 차마 못하지만 어떤 영상을 만들어야 하는지 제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미국에 계신 연두님들은 댓글의 앞이나 뒤에 미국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세요. 이벤트는 한국 시간으로 7일 24시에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커뮤니티 게시판에 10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어요. 감사합니다.